와, 아름답습니다. 거의 뭐 핀란드 느낌입니다. 이 집도 가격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냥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3분의 1 토막이 났죠. 땅 500평, 건물 40평에 멋진 통나무집 전원주택인데 자리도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피닉스파크가 딱 보이는 스키장 바로 옆에 있는 집입니다. 물론 어떤 분들에게는 이 자리가 안 좋은 조건일 수도 있습니다. 조용하게 지내고 싶은데 관광객이 몰려와서 북적북적 되는 게 싫은 분들도 있겠죠. 여기 피닉스파크가 있는 지역은 평창에서도 굉장히 사람이 살기 좋고 생활도 편리한 동네입니다. 그런데도 이렇게 경매시장에서 집이 외면을 받고 있네요. 도대체 뭐가 문제입니까? 제가 긴 영상에서 이 경매 물건을 분석해 놓긴 했는데요. 아래 링크 참고하시고요. 사실 시골집을 사고 싶어도 집을 못 구하는 경우도 많은데 요즘 시골집 경매시장 분위기는 조금 쎄합니다.